자, 먼저 곡을 해설하기에 앞서 이 곡의 노트 수는 806개, 그리고 BPM은 표기상으로는 270이지만 곡의 중간까지만 270이고 폴리리듬은 340, 그리고 마지막 발광부터 곡의 마무리까지는 280으로 구성되어 있는 변속곡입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보면을 상세하게 보시면서 제가 해설을 해드릴게요. 이게 270이다 보니까 단단단단단단단단단 이 정도 빠르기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다다다단, 이게 굉장히 느리잖아요. 이게 막 180이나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어정쩡한 리듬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게 270에 8비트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가장 빠르게 나오는 게 후반 발광인데 280에 8비트. 예, 빨라봤자 8비트를 넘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리듬이 약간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270으로 전부 이렇게 예비박을 세주시면서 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예비박을 세면은 아마 초반에 이 사이에 나오는 잔노트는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여기서 곧 나오게 될 약간 이런 동시치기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박자를 안다고 해도 그릇이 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는 오른손으로 3연타를 치시지 않는 한 힘들잖아요, 이게. 여기까지는 어쩔 수 없이 88로 이렇게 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다음에 나오는 패턴부터는 88을 깨면은 이 4동시치기에서 좀 그렛을 줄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굳이 88을 고집한다면은 이렇게 칠 수는 있지만 하다가 이 어딘가에서 그렛이 날 수가 있겠죠? 동시치기인데 일부분만 그렛이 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왼손이 아니라 오른손으로 치게 된다면은 얘가 대각선으로 따닥이 되기는 하지만 얘가 온전히 동시치기에 집중하게 되면서 좀 뻘그릇이 날 일이 사라지겠죠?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이게 힘들잖아요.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그렛 날 일은 최소한 줄어들 수가 있겠죠. 네, 여기 리듬이 그냥 되게 정직하게 끊어져 있지가 않고 좀 약간 셔플 리듬으로 이렇게 좀 단다단다단단단단다단다단단단 이렇게 끊어져 있는데 한번 잘 들어주세요.
이게 약간 유비트 플러스의 이 clap이 약간 뭉개집니다. 근데 이게 딴다 딴다 딴단단 딴다 딴다 딴단단 이렇게 좀 여기가 길어요. 딴다 딴다 딴딴딴 딴다 딴다 딴딴딴 이렇기 때문에 이거를 의식을 해주지 않고 치면 약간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리듬이 어정쩡하게 뭉개질 수가 있거든요. 리듬이 뭉개지면 당연히 그래도 많이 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긴 박 좀 악센트를 줍니다. 저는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이렇게 악센트를 줘야 하는 이유가 여기를 잘 보시면은 이렇게 딴다 딴다 딴 딴 딴 제가 여기를 줬는데 딴다 딴다 딴 딴 딴 이렇게 악센트를 주는 부분에 왼손도 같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왼손이 나오기 전부터 미리 이렇게 악센트를 주는 버릇을 들이면은 이 부분에서 그렛이 나는 일도 좀 줄어들 거고 왼손의 박자도 아마 좀 같이 이렇게 맞추기 쉬울 거라고 생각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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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면 초반까지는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좀 이상한 리듬이 여기거든요. 이게 잘 보시면은 따다다다 따딴 딴딴 따다다단 이게 딴딴 딴딴 따다다단 이렇게 전부 다 엇박이에요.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속으로 계속 270을 세면서 하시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따다다다 딴딴 딴딴 따다다단 따다 딴딴 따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딴딴 딴딴 딴 이렇게 박자 굉장히 어렵죠? 저도 이거를 아마 좀 손에 익히는데 많이 고생을 했다고 생각해요. 딴딴딴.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상하 배치가 나오는데, 상하 배치가 나오기 전의 순서는 참고로 딴딴딴 이렇게 으딴 딴 으딴 딴 이렇게 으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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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그러면은 이 동시치기가 <laughs> 나오잖아요. 첫 번째 동시치기가 이거죠. 손이 크신 분은 애초에 이 강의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냥 이렇게 씹어버리면 되거든요. 하지만 좀 많은 유저분들은 손 크기가 그렇게 크시진 않기 때문에 팔팔로 치기 어려움이 있죠. 보통 이렇게 생긴 동시치기는 왼손을 넘겨서 이렇게 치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기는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야 이 다음 거를 이렇게 치기가 편하거든요. 이렇게 치셔도 되기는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쳐요. 왜냐면은 딴, 딴, 따단 이게 편하거든요. 얘는 따단 이렇게 이게 조금 네, 상하 배치로 넘어가는데 가장 무난한 손 배치라고 생각을 해요. 자, 상하 배치를 이제 아예 통으로 보실게요. 그러니까 이게 딴 대칭으로 나오고 거꾸로 이렇게, 그리고 제가 많이 쓰는 독특한 배치 이게 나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패턴을 이렇게 대각으로 세 칸을 씹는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한다는 게 동선이 너무 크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아마 가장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허리를 틀면서 하는데, 이 정도 씹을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치셔도 되고, 아니다 나는 세 칸 대각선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치신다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허리를 튼다던가 아니면 좀 힘들어도 이렇게 친다던가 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나 이렇게 따단 따다. 이 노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노트가 자세히 보시면은 정박이 아니라 8비트도 아니고 16에 나와요. 16비트로 한 박보다 조금 전에 따단이 아니고 따으딴 이렇게. 제가 좀 과장해서 표현을 하기는 했지만 이게 미세하게 좀 빨리 쳐야 돼요. 근데 여긴 또 정박이거든요. 따단 따다단 인데 따단 따다단 이렇게 이거를 구분을 하시고 치셔야지 아마 여기서 그렛을 덜 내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리고 다음에 이 부분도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잘 보시면은 네, 따다다 따다다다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단타와 교차를 약간 섞어서 따단 따단 따다단 따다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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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개씩, 네, 이렇게 치는 편이에요. 물론 피지컬이 되시면은 이렇게 치셔도 되기는 해요. 근데 저는 좀 팔이 아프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치시면은 약간 문제가 이렇게 치고 이렇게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만 이렇게 약간 교차를 하신 다음에 치는 방법도 있고. 자, 뒤에 상하 배치는 똑같죠? 이렇게 대칭으로 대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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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다단 따다다단 따단 따다단 따단 따다단. 요 리듬을 기억하시는 게 아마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아마 액작을 하면서 여기서 많이 그릿을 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맨 처음에 있는 것만 16비트로 조금 당겨져 있지만 나머지는 다 정박에 나와요. 이 밑에 있는 노트가 따다따다단 이거였는데 나머지 따단 따다단 따단 따다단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초반을 마무리하는 곳, 동시치기가 껴있어요. 따다다다 따다다다단 따라다단 따단 따단 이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두 개씩 끊고 여기서 그래 되게 잘 나요. <laughs> 이렇게 교차로 치셔도 되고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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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여러분의 편하신 대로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딴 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단. 저 같은 경우는 여기는 그냥 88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단이에요. 여기가. 저 같은 경우에는 엄지랑 약지를 사용해서, 아니면은 도약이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치셔도 되고. 이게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는 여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액작할 때 고생을 되게 많이 했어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단. 그러니까 이렇게 3개, 이렇게 4개, 이렇게 4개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을 맨 처음에 2개를 썼어요. 따다단, 따다다단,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2개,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똑같아지잖아요. 넘기고 여긴 그냥 이렇게 ON, ON, 오른손 넘기고 이렇게. 여기 넘기고 여기도 그냥 88로 뭐 쳐도 되죠? 여기도 그냥 88로 치시고 여기도 여기까지는 아마 88로 연관이 되실 거예요. 근데 이 다음 부분이 좀 어렵죠? 다시 따다다다단. 아마 여길 거예요. 따란 따라. 네, 여기를 넘겨요. 그리고 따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넘겨요. 이렇게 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는 교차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두 개를 이렇게 쳐요. 딴 따다다다단 따다다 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딴. 다시 보시면은 오 왼 왼 오 오 왼 두 개 두 개 교차 교차 두 개 두 개 두 개 따단 딴 이렇게 딴 딴 딴 따단. 그리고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그냥 통으로 외웠습니다. 여기 조심하시고 여기 조심하시고, 이거는 그냥 많이 보세요.
그리고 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두 개씩, 그리고 이렇게 잡고, 여기가 아마 physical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대충 넘기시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 돼가지고 다른 배치를 쓰다가 엑셀을 되게 많이 날렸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시치기를 오른손에 잡고 가운데 채우고 이렇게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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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문제가 이게 하다가 막 옆에 노트가 좀 빠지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약간 틀고 몸도 한 이만큼 틀어가지고 여기 완전 붙이고 있거든요. 뭐 이게 가장 편하긴 해요, physical이 된다면은. 그 다음에 폴리 진입 전까지 빠바밤. 저는 이렇게 잡거든요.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제 배치는 이렇게 쓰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340으로 BPM이 바뀐다는 거죠. 이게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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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이게 1 2 1 2 1 2 1 2예요. 이게 4부에서 3박자인데 1 2 3 1 2 3 1 2 3 1 2 3인데 3이 항상 비어요. 1 2 3 1 2 3 1 2 3 1 2 3 1 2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폴리는 다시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땅 딱따랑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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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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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따닥 따닥, 이거의 반복이에요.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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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따닥 따닥. 이 박자를 통으로 외우다 보면은 아마 마커가 닫히는 타이밍에 맞춰서 왼손 오른손 정도는 자연스럽게 구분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거를 왼손 오른손을 일일이 강의해 주기에는 이게 박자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따닥 따닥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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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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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따닥 따닥. 다시 보시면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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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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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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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따닥 따닥. 여긴 칠 수 있죠. 문제가 여기거든요. 네, 여기까지. 이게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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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아마 곧 공통인데 여기까지는 보통 공통인 것 같아요. ON, OO, 웬, 웬. 그리고 저는 여기를 이걸로 쳐요. 엄지로. O, N, N, O, 웬, 웬, O, 웬, 웬, O, 웬, O. 여기가 웬, O가 중요한데 왜냐면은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쳐야 되기 때문에. 다시 보실게요. O, N, O, O, 웬, 웬. 오른손으로 치고 웬, 웬, O, 웬, 웬, O, 웬, 웬, O, 웬, O, 웬, 웬, O, O, 웬, 웬, 양. 교차해주고 두 개, 두 개, 오른손, 왼손 두 개, 오른손, 왼손 두 개, 오른손, 왼손 두 개, 오른손, 왼오, 왼오가 중요해요. 왼오가. 왼손 두 개, 오른손 두 개, 왼손 두 개, 이렇게. 오른손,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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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오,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이걸 좀 빨리 하면은 이렇게 오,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오, 왼, 왼, 오, 오, 왼, 왼, 이렇게. 그냥 오왼 왼, 오왼 왼의 거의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오왼, 오, 왼, 왼, 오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왼, 오, 오, 왼, 왼, 양. 그리고 이렇게. 여기 뒤에는 아마 순서는 똑같은데 BPM이 10 올랐어요. 280입니다. 딴딴따다다다. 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 부분에서도 제가 1그렛을 처음 봤어요. <laughs> 아하, 딴딴 딴딴 따단. 왜냐면 이게 어렵기 때문에. 딴딴 따단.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걸 따로 나눠 쳐보려다가 이렇게 오른손 왼손을 이렇게 분할하다가 <laughs> 그렛이 하나가 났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냥 딴딴 하고 그냥 약간 이렇게 문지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빨리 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얘는 그냥 정말 누르기만 하고 여기에 강점을 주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곡이 끝나게 되는데 잘 보시면요, 이게 딴딴 처음에 똑같죠? 여기서 살이 하나가 더 붙어요. 그리고 여기서 살이 하나가 더 붙죠? 여기서 살이 하나 더 붙고 여기서 살이 하나 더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다다단이었다면은 따다다단 이렇게 보시면은 따다다단 따단 따다. 그냥 정말 쉽게 생각하시면은 그냥 이거 세 번 반복인데, 그리고 하나 붙고 하나 붙고 하나 붙고 하나 붙고 다시. 엄밀하게 보면 그냥 이건데 하나씩 더 붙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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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다시 뒤에는 보실 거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손배치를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세 박자 끊어야 돼요. 넘기고 넘기고 박자. 딴딴 딴딴 따단 따따 따따 따 따.
따다따다 따. 동시치기. 아, 죄송합니다. 여기 잡으시고 여기 상하 배치 따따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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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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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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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따락 따닥 따닥 따닥. 손배치 잡으시고 따따따따 긁듯이 살 붙고 빠지고. 자, 이상으로 저의 부족한 해설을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